여러분 갑분싸라고 들어보셨어요? 갑분싸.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져.
예, 그렇죠. 이 분위기를 말하는 거예요. <laughs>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아, 누가 썰렁한 이야기를 하거나 누가 분위기에 맞지 않는 이야기를 하면요, 요즘 젊은 친구들은 갑분싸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갑자기 너 때문에 분위기 싸해졌잖아, 이런 의미입니다. 아, 여러분 이 갑분싸 단어를 아시면요, 여러분은 인싸가 되시는 겁니다. 인싸가 뭔지 아세요? 인간 싸늘하다 아니고, 어, 인사이더가 되는 거예요. 인사이더. 어, 여러분 그 무리에서 어울리지 못하고 바깥으로 도는 사람을 뭐라고 이야기해요? 아웃사이더라고 하잖아요. 이 인사이더는 누구냐면 문화를 주도하고, 어, 핵심이고, 어, 그리고 앞서가는 그런 사람을 인사이더, 유행을 잘 따르는 사람을 인사이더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 갑분싸를 아시면 여러분이 인싸가 되는데, 인싸가 되시면 여러분은 핵인싸가 되십니다. <laughs> 네, 이게 갑분싸예요. 갑자기 분위기 싸해졌죠? 여러분 핵인싸가 뭐예요? 핵심 인사이더. 그러니까 그 무리에서 분위기와 문화를 주도하는 가장 인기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갑분싸를 아시면 인싸가 되시는데, 인싸가 되면 핵인싸가 되어서 여러분은 셀럽이 되십니다. 네, 그만해야 될 것 같죠? <laughs> 다른 이야기 같죠? 셀럽이 뭐냐면 셀러브리티, 유명한 사람, 그런 사람을 셀럽이라고 좀 줄여서 표현을 해요. 아, 요즘에는 갑자기라는 말을 가, 잘 씁니다. 갑자기 이런 이야기를, 갑자기 여행 가고, 갑자기 뭐 저, 화제를 전환하고, 갑자기 엉뚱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맥락 없이 갑자기 주제를 바꾸거나 갑자기 엉뚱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이 갑분, 갑분의 원조가, 어, 갑자기의 원조가 어디냐? 성경입니다. 성경. 성경이에요. 자, 우리 성경이 오늘 문화를 주도하고 트렌드를 주도하는 모습을 잘 보세요. 자, 바울이 그 멜리데 섬에서 벗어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 무슨 이야기가 나오냐면 갑자기 분위기가 뱃머리 장식 이야기로 화제가 갑자기 전환이 됩니다. 아, 갑자기 뜬금없이 알렉산드리아 배의 머리가 장식이 소개가 되고 있어요. 우리 십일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시작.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아멘. 자, 갑자기 분위기가 뱃머리 장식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뱃머리 장식의 이름이 뭐냐? 디오스구로라, 디오스구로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디오스라는 말이 뭐냐면 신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어, 여러분 집에 엘지 냉장고 쓰시는 분들은 하나씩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엘지 냉장고 이름이 뭐예요? 디오스. 에, 디오스 아시는 분들은 다 엘지 냉장고가 집에 있으신 분들이에요.
아, 근데 여러분 신 하나씩 집에 가지고 계신 거예요. 근데 이 구로라는 말이 뭐냐면 구로는 쌍둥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는 디오스구로다라는 말은 뭐냐면 쌍둥이 신. 어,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그 Twin Gods, 쌍둥이 자리의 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쌍둥이 자리가 오월 이십일일부터 유월 이십일일 사이에 태어나신 분을 이야기하는데, 아, 오늘 일자의 쌍둥이 자리에 태어나신 분들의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laughs> 오늘의 운세는 결실의 기쁨이 예상이 되는 하루입니다. 그동안 뜻했던 바를 꾸준히 내실을 쌓아왔으니 오늘 소기의 성과를 거두게 될 겁니다. 그러나 현재의 민-, 만족에 긴장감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을 성공으로 이끌어주는 것은 성실하게 다져온 평소의 수고와 노력에서 오게 됩니다. 배우는 사람은 능동적인 자세로 문제에 대응하길 바라고 많은 지혜를 얻는 하루가 될 겁니다. 네, 오늘 쌍둥이 자리의 운세입니다. 어, 오늘 쌍둥이 자리에 태어나신 분들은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어, 요약하면은 성실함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수고하면 열매 맺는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신 말씀들이죠. 어, 믿음을 가지고 수고하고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신다. 어, 여러분 세상에 볼 게 없어요. 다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귀에 얇아지지 마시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내친 김에 쌍둥이 자리 운세, 내일의 운세도 말씀드릴게요. 당신이 추진하고 있는 일에 다소 장애가 예상되는 운세입니다. 네. 아이고 큰일 났네요. 쌍둥이 자리에 태어나신 분들 긴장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재수가 없답니다. 자, 내일 마음을 단단히 먹고 초하루 기도에 나오셔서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자, 오늘 디오스구로라는 이 뱃머리에 신을 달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그리스 로마로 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요, 이 뱃머리마다 디오스구로라는 쌍둥이 자리의 신을 달고 다녔어요. 아, 여러분 그 신을 달고 다니는 사람들을 보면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무엇을 말하고 싶었던 걸까요? 어, 오늘의 운세를 잊지 말라는 겁니다. 험난한 항해길에서 유라굴로와 스르디스에 걸려서 이백칠십육 명의 사람들을 지켜준 것은 디오스구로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참 많은 것들을 숭배하며 살아갑니다. 항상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유혹이라는 것은 내 마음을 빼앗기게 되는 것이죠. 어, 돈 많은 졸부가 있었어요. 갑자기 큰 돈에 당첨이 되면서, 어, 굉장히 많은 돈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이 가장 사랑하는 차가 비엠더블유였어요. 그것을 자랑으로 여기면서 타고 다녔어요. 그런데 고속도로에 가고 있는데 갓길에 서놓고 차문을 탁 여는 순간에 갑자기 뒤에서 큰 트럭이 지나가면서 이 차를 치고 가게 됩니다. 바람에 문이 활짝 열리면서 문짝, 운전석에 있는 문짝이 우장창 하면서 떨어져 나간 거예요. 아, 이 사람이 화가 났어요. 그리고 도망가니까 화가 나서 경찰에 신고를 해서 경찰이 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경찰에게 항의를 하는 거예요.
경찰관 말이 내가 어떤 꼴을 당했는지 한번 보세요. 내 차의 문짝이, 이 비싼 차의 문짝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완전히 망가졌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 그러자 경찰관이 그를 보면서, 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차 걱정을 하느라 당신의 왼팔이 떨어져 나가신 것은 잘 모르시나 봐요. 어, 그제서야 팔을 봤더니요, 자신의 팔이 없는 겁니다. 떨어져 나간 거예요. 그 피범벅이 된 것을 보고는 이 사람이 이렇게 외쳤다는 겁니다. 아니 맙소사, 내 롤렉스 시계가 없어지다니 하면서 걱정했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어쩌면 오늘을 사는 우리는요, 어, 정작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모르고 무엇인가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서 살아가고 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눈에 보이는 디오스구로의 사이에서 늘 갈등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은 아닙니까? 오늘 인생의 환난 가운데 구원을 경험한 누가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인생이라는 뱃머리를 two, twin gods, 쌍둥이 자리의 신들로 채울 것이 아니라 only God, 여호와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은 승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십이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굉장히 짧은 말씀인데요. 시작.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오늘 참 알 수 없는 말들이 참 많이 나와요. 디오스구로 그리고 수라구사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 수라구사라는 말은요, 시라큐스라는 말이에요. 시라큐스라는 말은 여러분 시큐리티라고 들어봤죠? 시큐리티, 보안, 비밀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영어로는 시크릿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 일 동안의 비밀의 장소에 가 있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 여러 신들을 뜻하는 디오스구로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유라굴로와 같은 광풍, 폭풍이 그들 가운데 필요했습니다. 죽을 것 같은 상황 가운데, 폭풍 가운데에서 세상에 붙들고 있었던 것들을 과감없이, 과감하게 바다에다 내던지면서 어, 그들에게 구원의 역사가 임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 사흘의 비밀을 누가는 우리에게 이렇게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붙들 때에 우리의 인생에 복이 있다. 우리의 인생에 축복이 있다. 우리의 인생에 생명이 있다. 이것을 우리 가운데 증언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결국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는데 어디로 인도하시냐? 바울을 사명대로 불러주시고 그의 사명을 감당하기로 로마로 인도하신 것처럼 오늘 바울을 로마로 인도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 십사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아멘. 아, 로마로 바울을 이끈 것은 폭풍도 아니었고 가이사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디아스구로는 더욱 아니었습니다. 바울을 이끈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 오늘 우리를 이 자리로 이끄신 것은 우리의 고난도 아니고 우리의 형통함도 아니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내 결정과 결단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로 이끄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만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괴롭고 힘들고 지칠 것을 아신 우리 주님께서는요, 이 바울을 위하여서 위로자들을 붙여주셨어요. 어, 아직 로마의 복음을 전하지도 않았는데 이미 복음을 영접하고 바울을 기다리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어, 위로하는 자들이 얼마나 큰 힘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바울에게 미친 영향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그곳 형제들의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아멘. 바울이요, 믿음의 동역자들을 바라보면서 외로웠던 바울, 고난의 바울, 힘들었던 바울, 그가 나이가 들고 병약함에도 불구하고 그 겨울바다를 헤엄쳐서 목숨을 걸고 바다에 도착했을 때 그를 맞이고 있었던 것은 차가운 바람과 차가운 겨울비였습니다. 몸을 덜덜덜덜 떨면서 그 외로움을 다 견뎌냈을 때, 그리고 로마에 다다랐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로 하여금 믿음의 동역자를 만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들을 보고요, 바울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위로가 됐다는 거예요. 담대한 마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누군가 누구에게 담대함을 줄 수 있는 위로자가 될 수 있다면 아, 우리 교회는 소망이 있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그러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 평화를 만드는 교회 김춘선 목사님이라고 계셨습니다. 아, 아마 작년에 작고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 목사님 어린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할머니 댁에 가는데 버스가 연착이 된 모양이에요. 그래서 읍에 늦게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미 막차가 떠난 후라서, 어, 차가 없었고 걸어가야만 했어요. 근데 할머니 집이 거기서부터 한 삼십 리 정도 되는 거리였다고 합니다. 삼십 리면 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죠. 아, 세 시간 정도 걸어가야 되는 거리인데, 예, 고등어를 어머니가 손에 들려주셨어요. 그래서 그 고등어를 가지고 걸어가는데, 아, 이 고등어 냄새를 맡고 온갖 동물들이 다 쫓아오는 겁니다. 고양이도 쫓아오고 뭐 개도 쫓아오고, 어, 그렇게 산길을 가다 보니까요, 혹시 맹수가 덮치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고등어를 버리고 갈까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어, 누가 기다리세요? 할머니가 기다리세요. 그러니까 할머니가 기다리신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기다리는 사람이 있기에 그 고등어 한 마리를 끝까지 지켜내며 품에 안고 용기를 내어서 그날 밤길을 달려서 무사히 할머니의 집에까지 도착을 하게 됩니다.
아, 그러면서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요. 어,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감사하게 하고 용기를 가지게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사명을 감당하시도록 우리 혼자 두신 것이 아니라 아, 남겨진 자, 바알에게 우상, 우, 바알 우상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남겨두시고 믿음의 사람들을 남겨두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어, 예전에 그 최불암 시리즈라고 있는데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최불암 씨가 어, 고약한 취미가 있었대요. 어, 아는 사람이 앞에 있으면 몰래 다가가서 뒤통수를 한 대 싹 때리는 그런 취미가 있었답니다. 어, 저도 학교에 가다가 이 감리교 신학대학교 이렇게 언덕길인데 올라가다가 어떤 모르는 친구가 와가지고 제 뒤통수를 한 대 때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참 이야기를 하는데 예, 서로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저는 아는 줄, 아는 사람인 줄 알고 한참을 십 분을 대화하는데도 저는 낯선 사람인데 그 사람은 자기가 아는 사람인 줄 알고 한참을 대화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누구세요? 그랬더니 아, 그제서야 누구 아니냐고 어, 그러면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던 것이 생각이 나는데 하여튼 뒤통수 때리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어, 최불암이 그날도 길을 가는데 앞에 아는 여자가 가고 있었습니다. 기회는 지금 바로 지금이다. 그리고 몰래 뛰어가가지고 뒤통수, 뒤통수를 한 대 딱 때렸는데 뒤통수 맞은 사람이 어떻게 해요? 돌아보잖아요. 딱 돌아봤더니 아불싸 모르는 사람인 거예요. 어, 이, 그, 이 당황한 최불암을 바라보면서 이 여성이 한마디를 하니까 최불암이 고개를 팍 숙였다고 합니다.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너도 돼. 너도 돼. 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사실은 서로가 서로 간에 좀 위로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뒤통수 때리는 사람이 아니라 어, 서로 품어주고 안아주고 또 바울을 위로했던 믿음의 동역자와 같이 그러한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위로자들의 역할이 굉장히 컸어요. 바울이 담대하게 하고 더 두려움 없이 순교하게 하는데 믿음의 동역자들이 큰 힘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아, 저는 우리가 서로의 뒤통수를 때리지 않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뒤통수를 맞았다 할지라도 너도 돼 라고 할 것이 아니라 웃으면서 앞통수도 내어줄 수 있는 한숨을 아주 크게 <laughs> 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시고 사랑하신 것처럼 아, 그렇게 우리 자신을 내어줄 수 있는 아, 믿음의 사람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우리가 우리를 내어줄 수 있는 이유는 손익을 생각해서는 내어줄 수가 없어요. 우리의 눈앞에 이익을 생각하면 내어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 계신, 그 너머에 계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우리의 삶을 선한 곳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에 우리는 내어줄 수가 있는 것이죠.
다윗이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그가 양을 치고 들에서 양떼를 치고 있을 때에 가족들은 그가 있는지도 몰랐고 막내가 있는지도 몰랐지만 하나님은 그를 주목하여 보신 것처럼 우리의 성실함과 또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충성과 헌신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시고 모든 마음들을 다 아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한 주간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